어, 저기 아이돌 듀오로 활동하시는데 혼자 광고 촬영하는 거 막 부담되진 않으시죠?
아, 그럼요, 감독님.
아이, 문제 없습니다. 아이, 다행이네. 그럼 멸칼송 들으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노래 커버랑 안무해주시면 되고요.
근데 저 멸치가 멸칼이에요? 귀엽다.
<laughs> 이 멸칼 사발은 드셔보셨나요?
아, 봉지라면은 먹어봤는데 그건 아직 못 먹어봤어.
아니, 씨에프 모델이라는 애가 아직도 안 먹어봤니?
아, 네?
아, 개운해. 이거 매일 먹게 되네.
미팅 중이잖아. 왜 네가 와서 어필하고 있어?
허? 멤버가 광고 찍는데 리더로서 확인도 못해요?
아, 그쵸 그쵸. 아, 아예 함께 하시죠.
아까 살짝 들어봤을 뿐인데 가사를 다 따버렸네. 너도지?
아,
불러봐.
네?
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라고.
아, 음, 마, 맛있는 멸치.
대담한 멸치쥬. 처음부터 다 틀렸쥬.
야, 너 나가라.
허? 세상한 멸치 쫄깃한 면발 찾아 헤엄치지. 안무는 대충 이런 식?
아, 아, 좋네요. 예.
아, 절섭하셨어야죠, 감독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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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오, 팬이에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 힘낼게요. 화이팅!
아, 팀장님, 오늘도 그 친구인 거 아니죠? 아, 네. 아, 제가 확인했습니다.
감독님.
걱정하지 마세요.
우측 멸카리가 좀 부은 것 같은데?
아, 광고주님, 멸칼 사발이 이렇게 푸짐하니까 이렇게 매치가 되지 않을까요?
어, 그것도 말이 되네.
아, 그죠, 그죠. 뭐가 말이 된다는 거야?
촬영 진행하겠습니다. 레디 액션! 대담한 멸치 쫄깃한 면발 찾아 헤엄치지. 시원해 될 거야 포도 한 그릇 핵인싸 용기 가득 셀럽 뭐야?
어? 저게 맞아요? 아니, 저게 뭐야?
리믹스.
어머!
어? 저거 누가 섭외했니? 이 몸 등장.
어, 선배!
어?
어, 몸이 막 자동으로 움직이잖아.
뭐지? 너무 신나는데?
대담한 국내산 멸치의 이름 멸카리. 쫄깃한 면발은 화소원 그릇 담아 시원띠.
딱!
이 거친 후드에서 빡센 인생살이 핵인싸 멸카리 용기를 받아 채워도 예.
살아남기 좀! 후루룩!
야, 너네 뭐 하는 거야?
이동 시.
아니, 머리카락이?
이런 멸칼사발 같은 저역신! 너무 좋습니다.
어, 오케이, 컷!
샤! 아직 안 끝났어.
어?
맛있는 건면.